Fillet 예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도면은 제일 중요한 게 중심선부터입니다. 그래서 항상 중심선을 먼저 그려주고 다음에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중심과 중심 사이를 offset을 통해서 중심을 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오늘 우리가 하고자 하는 도면은 보시는 것처럼 어, fillet을 이용해서 도면을 작성할 수 있는 그런 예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심선을 모두 먼저 offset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곡선 처리를 하는데, 자, 간혹 들어오는 질문 중에 한 가지가 어, 요 곡선에 지금 나와 있는 요 중심선에 반지름이 얼마인가 라는 질문이 한 번씩 들어옵니다. 자, 밑에 우리가 치수를 보면 요 점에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칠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어, 요 호의 반지름이 칠십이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어, 요 중심선, 요 중심선을 먼저 offset을 한 다음에요. offset을 한 다음에 여기 맞춰서 원을 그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먼저 중심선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어떤 임의의 거리를 가고자 할 때는요, 에프 팔 번 키를 켜놔고 길게 하나를 그려줍니다. 길면 나중에 잘라내면 되겠죠. 그래서 이 중심을 통과하는 중심선을 하나 그렸고요. 어, 다음에 이게 십오 밀리미터가 떨어져 있는 여기 중심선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이 중심선이 좀 짧습니다. 짧으니까 이것도 그렇게 길지 않도록 해서 선을 하나만 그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을 그려놨고요. 먼저 어, 필요한 중심선을 offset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offset. 여기 거리가 십오입니다. 십오. 세로선을 오른쪽으로 십오만큼 가고요. 그 다음에 전체 길이 백삼십팔입니다. 그래서 백삼십팔을 이 방향으로 이렇게 가고요. 다시 백삼십팔에서 칠십만큼 역선으로 돌아옵니다. 칠십. 자, 그러면 밑에 들어가는 중심선 작업은 끝났고요. 자, 위쪽으로 사십팔만큼의 offset이 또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offset해서요. 위쪽으로 사십팔 밀리미터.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중심에서, 여기 중심에서 오른쪽으로 십구 밀리미터만큼 또 offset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다시 십구. 요 선이 요 방향으로 십구만큼 온 거죠.
근데 이 중심은 어차피 위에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이럴 경우에는 무브란 명령어로 선을 이동을 해도 되고요. 또는 선을 클릭하고요. 요 꼭지, 꼭지점을 클릭을 해서 크기를 줄여줍니다. 아, 늘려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줄이게 되는데 주의해야 될 거는요. 마우스가 선상에 갔을 경우에는 끝점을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이렇게 선이 근처점이 나오는데요. 자, 옵션을 바꿔보겠습니다. Shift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한 후 객체 스냅 설정을 들어가는 거죠. 자, 그러면 지난번에 우리가 설정을 할 경우에는 끝점, 중심, 중간, 중심, 사분점, 아, 죄송합니다. 교차점, 이렇게 네 개를 지정하는 게 좋습니다 라고 했을 거예요. 자, 여기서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선을 클릭을 했습니다. 자, 마우스를 요 점을 클릭하고 위로 이렇게 올려보면은, 올려보면 지금과 같이 끝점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끝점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클릭을 해도 위치 변경이 안 생깁니다. 자, 이럴 때는 이 점을 클릭을 하고요. 마우스를 바깥으로 살짝 이동시킨 상태에서 이렇게 줄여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줄여주면 중심선이 좀 짧아졌, 짧아졌죠. 그리고요, 이번에는 이게 칠십에 맞춰서 원에 해당하는 중심선을 먼저 하나 그리고요, 사십짜리를 그릴 건데요. 자, 먼저 이 사십짜리는 따로 우리가 여기에서 뭐 라인을 그려줘도 좋겠지만 이미 존재하는 선이기 때문에요. 그 rotate라는 명령을 줘서 회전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rotate, 회전하고자 하는 중심선을 지정을 하고요. 자, 기준점은 여기 교차점을 잡습니다. 그리고 옵션에 있는 여기 복사죠. 복사 시 반시계 방향 사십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십 도에 해당하는 중심선이 하나 만들어졌고요. 그러면 요 선은 굳이 없어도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원을 먼저 그려놓고 없애보도록 없애겠습니다. 자, 서클에서 이쪽 교차점이 되겠죠. 근데 지금처럼 교차점이 안 나오고 삼각형이 나온다는 중심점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탭키를 눌러서 위치를 이렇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라고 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교차점이 나왔으니까 클릭하고요. 반지름에 해당하는 칠십을 직접 입력을 해도 되고 또는 마우스로 이렇게 클릭을 해줘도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선은 없애도 되는 거죠. 그래서 delete해서 지우겠습니다.
자, 이제 도면 작업을 한번 해볼 건데요. 먼저 레이어라는 명령을 줘서 필요로 하는 레이어를 먼저 만들겠습니다. 자, 지금 어, 도면층은 두 종류만 있으면 됩니다. 센터선과 외행선을 표현할 수 있는 것. 그러면 우리가 약속을 했은 게 하나 있죠. 중심선 해당하는 거는 명칭은 일 번, 그 다음에 선 종류의 색상은 빨간색, 선 종류는 여기에서 선 종류를 클릭을 해야겠죠. 그리고 로드, 밑으로 조금 내려가 보면 센터라는 게 있을 겁니다. 이 센터를 지정해서 확인, 그리고 센터를 지정하고 확인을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게 되면 일 번 레이어를 그대로 복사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영 번을 지정하고요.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겠습니다. 자, 명칭은 삼 번, 색상은 똑같은 삼 번 초록색으로 이렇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필요로 하는 도면층이 만들어졌으니까 자, 도면층을 닫겠습니다. 도면층을 닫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중심선으로 바꿔야 될 부분, 요 선들이 모두 다 중심선에 해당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럴 때는 모두 지정을 해도 되겠죠. 모두 지정을 해주고, 다음에 도면층에서 자, 도면층이 지금 잘 안 나오죠. 메뉴를 전부 다 나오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도면층은 일 번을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모두 다 이렇게 지정이 됐고요. 다음에 트림 명령을 줘가지고요. 일단 필요 없는 부분을 먼저 잘라내겠습니다. 여기와 여기, 여기를 잘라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중심선이 또 길어요. 그럴 때는 브레이크라는 명령을 줘서 중심선을 일부분을 먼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여기도 정리를 해주고, 자, 이렇게 하면은 중심선이 다 갖춰진 상태고요. 자, 먼저 오른쪽에 나와 있는 이 부분을 먼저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간격이 보면 반지름이 십일이 되어 있고요. 바깥쪽은 이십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클 명령을 주세요. 원을 먼저 하나 그리겠습니다. 원을 그리는데 도면층은 삼 번으로 변경해 놓고 하겠습니다. 자, 서클에서 요 점이 되겠죠. 여기에서 반지름 십일, 또 엔터키에서 요 점에서 이미 십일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냥 엔터키를 하면 되겠죠. 그리고 트림이라는 명령을 주세요. 요 직선과 요 직선을 클릭 후 클릭, 클릭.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보겠습니다. 어차피 여기서 이 거리가 다 십일이거든요. 그러면 offset이라는 명령을 줬어요. 거리는 십일입니다. 그러면 여기 곡선을 이쪽으로 한번, 요 곡선을 이쪽으로 한번. 그 다음에 바깥쪽 얘가 이십이고 십일이니까 또 십일 차이가 나죠. 그러면 바깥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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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쪽 이렇게 클릭을 해주면 이쪽 모양이 하나가 완성이 된 거고요. 자, 지금 요 센터선을 offset을 했기 때문에 센터선으로 표현이 됐는데요. 요거를 우리가 이렇게 하나하나 찍어서 여기에서 삼 번이다 이렇게 바꿔줄 수도 있겠지만, 또 다른 방법은 Match Properties라는 게 있었을 겁니다. 약어는 엠에이라고 했고요. 그래서 Match Properties를 해서 먼저 원본을 지정하고 바꾸고자 하는 객체들을 이렇게 지정해 주면 바로 넘어가겠죠. 그래서 이런 방법을 활용하셔도 됩니다. 자, 이번에는 나머지 작은 원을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서클 명령을 주고요. 요 자리, 여기 교차점에서요. 교차점에서 지름이 열여덟과 사십 있습니다. 그래서 지름, 지름 D는 열여덟. 자, 다시 우리가 요 점을 클릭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지금처럼 중심점을 요구할 때 이 원의 점이 가장 마지막에 우리가 클릭한 점이에요. 그래서 요 점을 클릭하는 것 대신에 골뱅이를 이렇게 넣어줘도 된다는 거죠. 골뱅이를 주고 엔터키, 그리고 지름 D, 바깥 지름이 사십이죠. 그래서 사십 이렇게 원이 하나 만들어지고요. 밑에도 동일하게 해보겠습니다. 교차점 먼저 잡고요. 지름 D는 이십팔, 또 엔터키 한 다음에 중심을 안 잡고 골뱅이를 바로 주는 거죠. 그러면 중심이 자동으로 또 이렇게 잡히겠죠. 지름 D는 사십사. 자, 이렇게 해서 원을 하나 만들었고, 하나가 더 있죠. 여기 반지름 삼십구짜리. 자, 그러면 다시 골뱅이 반지름이 삼십구. 이렇게 해서 원을 하나 만들어 둡니다. 자, 다음 왼쪽에 있는 요 모양을 만드는데 요거와 같은 원리로 작업을 하면 됩니다. 먼저 서클에서 교차점을 찾아야 되는데, 그렇죠? 잘 안 나오죠? 마우스 움직이니까 교차점이 나왔는데 만일에 안 될 경우에는 탭키를 이렇게 눌러서 교차점을 클릭을 해줘도 됩니다. 자, 반지름 십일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똑같죠? 그러면 여기 교차점 또 중심점이 나오면 안 된다 그랬죠? 교차점 나왔을 때 클릭하고 그냥 엔터키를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요 선을 우리가 offset을 십일 밀리미터를 해도 되는데요. offset을 십일 밀리미터 하게 되면 또 트림을 해서 잘라야 되니까, 자, 이럴 경우에는 라인 명령을 줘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는 게 빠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trim 명령을 준 다음에요. 경계선을 이렇게 두 개를 잡아도 되고 이렇게 두 개를 잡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원과 원을 클릭을 했고요. 자, 바깥 지름이 이십이가 돼 있어요. 그래서 offset, 안지름과의 안에 있는 반지름과의 차이점이 십일이니까요. 십일을 주고 이렇게 offset을 해주면 모양이 완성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필요로 하는 기본 형태의 작업은 끝났습니다. 자, 나머지 안쪽에 보면 여기 알 삼십, 이십, 십육이 있어요. 그거는 모두 fillet이라는 명령을 하면 됩니다. 자, fillet에서 반지름 삼십. 자, 일반적으로 어, fillet에 보면 여기 자르기라는 옵션이 기본적으로는 보통은 자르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자르기가 됐을 경우는 어떤 문제가 생기는가 보겠습니다. 자, 원과 직선을 이렇게 클릭을 해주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부분이 이렇게 없어져 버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지금과 같은 현상을 방지하려면 fillet에서 반지름 삼십, 그리고 자르기 T가 있겠죠. Trim. Trim을 자르지 않겠다. No trim. 지금은 no trim 되어 있으니까 굳이 옵션을 바꾸지 않아도 되겠죠. 그래서 어, 지금처럼 이렇게 됐으면 이 원을 클릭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 직선을 클릭해 주면 선이 하나 들어갔죠. 자, 다시 엔터키 하고요. 반지름 이번에는 이십입니다. 이십은 여기 원과 여기 호에 해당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요 자리가 되겠죠. 자, 여기는 반지름 십육, 여기와 여기를 이렇게 해주는 거죠. 마지막으로 곡선과 곡선을 연결할 때는 항상 접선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라인 명령을 주고요. Shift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여기에서 접점, 원과 또 Shift 오른쪽 버튼, 또 접점 연결할 원을 이렇게 클릭을 대충 해주면 됩니다. 그 위치는 자동으로 이렇게 찾아가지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기본 형태는 이제 다 갖춰진 거죠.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Trim을 해서 여기 직선과 곡선을 지정했고요. 여기와 여기가 경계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를 클릭을 해주면 이렇게 잘라지게 되겠죠. 자, 이러고 나서 보니까 중심선이 다 가지각색이에요, 길이가. 그러면 이거를 브레이크라는 명령으로는 잘라낼 수는 있지만 연장을 할 수가 없게 되겠죠. 그래서 선 길이를 늘려줄 수 있는 lengthen이라는 명령을 줍니다. 그 중에서도 동적 다이나믹 씁니다. 그리고 중심선이 기니까 자, 여기를 클릭을 하고요. 어, 동적을 쓸 때는 에프 팔 번 키를 끄고 작업하는 게 편해요. 그래서 에프 팔 번 키를 끄고 선 길이를 이렇게 조정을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짧죠? 그러면은 클릭을 해서 길게 늘려주고요. 요거는 애매하게 지금 남았거든요. 그럼 클릭을 해서 안쪽으로 이렇게 줄여줘도 되고요. 요거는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선이 애매하게 이렇게 남았죠. 일반적으로 중심선은 교차점에서 이 내지 삼 밀리미터만 이렇게 빠져나와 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는 이 정도로 하면 되겠죠. 자, 이러고 나서 보니까 센터선이 정상적으로 표현이 잘 안 돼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요 선과 선의 간격이 너무 멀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 크기를 조정하는 게 엘티 스케일이 되겠죠. 그래서 기본값이 일이 되어 있는데요. 한 절반 정도 영 점 오로 줄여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센터선과 센터선이 지금처럼 보기 좋게 이렇게 작업이 끝난 거죠. 자, 여기까지 우리가 도면을 그리는 방법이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치수 기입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면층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치수는 우리가 디아이엠이라는 이름을 주기로 했고요. 색상은 사 번 색상을 쓰기로 했죠. 그리고 선 종류는 실선 그대로 가는 거죠. 자, 그러면 만들었으니까 닫고요. 도면층을 사 번으로 dim으로 바꿨습니다. 자, 그리고 선형 dim L I N E A R dim linear라는 명령을 주고요. 자, 먼저 눈에 보이는 것부터 해볼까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거리 사십팔 밀리미터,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치수는 십오 밀리미터가 되고요. 다시 여기에서 여기 교차점까지 거리는 삼십팔 밀리미터가 되고요. 다시 이쪽 교차점에서 여기까지의 거리는 칠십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십구 밀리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선형 치수는 끝났고요. 자, 그 다음 dim 에이엔지 각도입니다. 자, 여기 중심선과 여기 중심선을 클릭을 해서 사십 도가 됐고요. 자, 지름은 dim diameter 약자를 따서 디아이에이를 써줘도 됩니다. 그리고 지름 치수 기입하고자 하는, 어, 원을 클릭을 했어요. 사십.
열여덟, 그 다음에 여기 반지름, 여기 지름이 되겠죠. 여기 지름 사십사, 여기 지름 스물여덟 이렇게 됐죠. 자, 마지막으로요. 반지름 알에이디, radius입니다. 자, 먼저 여기에 알 이십, 그리고 여기는 알 삼십에 해당하겠죠. 그리고 여기는 알 이십이, 여기는 알 십일 밀리미터, 그리고 여기는 알이 삼십구 밀리미터, 여기는 알이 십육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알이 십일 밀리미터, 여기에 알이 이십이 밀리미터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fillet이라는 명령어에 대한 예제를 그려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후크와 같은 다른 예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